안녕하세요. 코리아지엘에스 TV입니다. 네, 지금은 오늘 저희 포장법인 KPL에서 기계들을 중국으로 수출할 기계들을 포장하는 작업 현장을 찾았습니다. 네, 지금 저희 소장님하고 조대영 부장님이 기계를 이제 포장하기 위해서 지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저렇게 먼저 자리를 잡고 팔레트 위에 얹어서 포장 고정을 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 있는 것들은 벌써 팔레트 위에 얹어서 고정목으로 고정을, 기계들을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해 놓은 상태인 제품들이고요. 요 옆에는 아직 포장을 기다리고 있는 기계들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포장을 기다리고 있는 기계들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작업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었는데요. 어떤가요? 멋지죠? 멋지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